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어, 물 준 지 이 일차 어, 지나고 있는데요. 어, 다육이 한번 물 반응 좀 한번 살펴보려고 어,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아우, 요쪽에 아이들도요, 굉장히 어, 물을 먹고 빵빵한 아이들도 있는데, 아주 요 아이들 단단하죠. 어, 여기 밖에 보이는 어, 저기 연봉이 잎장이 굉장히 크고 빵실빵실 예뻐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우, 아주 예쁜 모습이에요. 어, 치설송이 꽃대가 이렇게 슝슝 올라왔죠. 어우, 세상에 하나하나 꽃대를 이렇게 다 물고 있어요. 핑크하게 어, 꽃을 피면 이것도 예쁘답니다. 아, 그리고 요쪽에 아, 여기 요 꼭 홍학이 어우, 아주 그냥 어, 튼실튼실하니 건강한 모습으로 어, 요렇게 있는데요. 어, 지금 이쪽에 찔레꽃 때문에 어, 홍학이 제대로 안 보이고 있는데, 아우, 요것도 만개를 해서 지금 한창 어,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어, 이제 이 아이도 꽃을 보면은 또 여기 꽃대를 이렇게 똑똑 잘라서 이렇게 하면 또 가을에 또 꽃이 핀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어, 한 달 동안 또 이렇게 예쁘게 또 꽃을 볼 수 있는 음, 거고요. 이쪽에 에오니움들은 지금 이제 잎장을 많이 다물인 상태예요. 여기 분홍 립스틱도 이렇게 잎장을 많이 이렇게 다물이고 있죠. 음, 요런 모습이고요. 어, 이쪽에 핑크 마녀도 어, 이렇게 잎장을 어, 다물이고 있는 중이에요. 어, 여기 메두사도 참 예쁜데, 어, 지나가는 먼지가 이렇게 폴폴 앉아서 뽀얀하네요. 먼지가 아유, 한번 그냥 샥 샤워기로 어, 세척을 한번 해주고 싶은 <laughs> 마음이에요. 아, 아주 잎장이, 음, 톤톤하죠. 얘네들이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잎장이, 어, 도톰해지고, 음, 그렇게 예쁘게 더 커지는, 어, 어, 아이랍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아우, 정말 예뻐졌어요. 웨딩드레스가 지금, 어우, 이렇게 예뻐졌네요. 아, 요 아이 캉캉. 아, 프릴이 아주 이렇게 예쁘게 접혀 있죠. 음, 성장하는 모습이라 지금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개마악도 지금 한껏 예뻐지는 중입니다. 여기 춘맹도 아주, 어, 하엽 정리를 해줘서 깔끔한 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어, 있는 모습. 천우엽도 지금, 어, 예전보다는 이렇게 하엽을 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어, 물을, 어, 제때제때 이렇게 맞춰서 주어서 그러니까 아주, 어, 예쁜 모습입니다. 엘컨 철화는, 어, 이렇게 초록등이죠. 완전 초록등이가 되었어요. 레티지아, 둥근이 비치우리대, 원숭이 꼬리 선인장이 많이 성장을 한 모습이고요. 여기 오렌지가 지금 굉장히 음, 물을 먹어서 굉장히 많이 지금 단단해요. 돌덩이 같이 단단한 모습이고요. 수연 역시 그렇고 상하 근무지도, 어, 이렇게 초록하고 연두하니, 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퓨베센스는 제가 하엽 정리를 한 번도 안 해줬거든요. 근데, 어, 이, 이 아이는 정말로, 어, 이렇게 심어놓고 제가 하엽을 하나도 안, 하엽 정리를 안 해줬는데 하엽 정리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하엽이 <clears throat> 어, 이렇게 뽀송뽀송한 털의 매력이죠, 이 아이. 아, 그리고 여기 라디칸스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오래간만에 여기 백장미 좀 한번 보고 가죠. 오, 백장미가, 어, 그 빨간 모습은 다 없어지고 이렇게, 어, 이런 모습으로, 어, 있습니다. 토스카넬리, 손톱 끝이 매력인 토스카넬리. 아, 요 아이 맨쪽에 요쪽에 있는 아이가 뿌리가, 어, 활착이 안 돼서 어, 한동안 그랬었는데, 어, 지금 이제, 어, 뿌리 활착을 해서 아주 이렇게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티볼리, 아우, 이 아이도, 음, 돌덩이 같이 아주 단단하고, 어, 그런 모습이고요. 음, 요쪽에 아이들 와, 로사로아. 아, 정말 아우 예쁘죠. 요 아이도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어준 아이고요. 체리 환타지아 아주 정말, 음, 예쁘답니다. 여기 딥레드가 여기 가운데에서 아주 하엽이 굉장히 많아서, 어, 깔끔하게 조금 하엽 정리를 조금 해줬고요. 음, 황제는 지금, 어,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 같아요. 여기 아래에서, 어, 이렇게 하엽을 지금 많이 올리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여기 원종 마리아, 아우 생장점 좀 보세요. 지금 철화가 어디로 갈지 엮일지 아주 분간을 못할 정도로 지금 요렇게 아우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손톱 끝이 아주 예술이에요. 이렇게 새까맣게 음, 아주 이쁜 모습입니다. 산타마리아 색감을 조금 많이 뺐죠. 어, 색감을 많이 뺐는데, 어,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 어, 또 예뻐 보이네요. 물관수를 하고 하루는 온종일 구름에 비가 오락가락 하는 날씨여서 이 아이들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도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서, 어, 물마름은, 어, 빨리빨리 말랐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이 화분 속에 물마름은 덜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어, 그래도, 어, 바람기가 있어서, 어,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이제 한여름이 더, 더위가 시작이 되면 이제 물관수에도 많이 신경을 써야겠죠. 이 자체라도 화분이 있는 이 자체라도 이 화분이 뜨겁기 때문에 뿌리가, 어, 이렇게, 음, 물러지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삶아진다고 하죠. 음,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초보 때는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죠. 그랬는데 이제 키우다 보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음, 터득이 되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물관수를 할 때도, 어, 날씨나 그런 거를 조금 봐가면서, 어, 이렇게 하고, 어, 했을 때는, 물관수를 했을 때는 또, 어, 흙에 물마름을 빨리빨리 말려주는 게 관건이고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음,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어, 여기 파노라마도 지금 여기 아가자구를 많이 키워내고 있는데, 어, 이렇게, 어, 까망까망해요. 지금은 이렇게, 아, 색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예쁘다 하는 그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이 색감이 굉장히 칙칙해 보이고 그러는데, 어, 요 아이가 또 예뻐지면 또 되게 예쁜 모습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한답니다. 아, 이쪽에, 아, 님의 향기가 꽃망울을 요렇게 많이 빵빵 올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이 아이가 또, 음, 꽃대를 안 내밀더니 오, 이렇게 그냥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어, 이쪽 아이들도 비교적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쪽에 어, 여기 위에 팬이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어, 여기 안에 이제 뜨거운 열기가 울로 가면 그 팬이 위에서 분산을 시켜줘서, 어, 이 하우스 안이 조금 시원하고, 어, 그런 거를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팬을, 어, 이렇게 이십사 시간 계속 이렇게 틀어, 틀어놓고 있는 상태랍니다. 꽃요정, 모래요정에서 데려왔는데 이 아이 밖에서 있다가 이제 안으로 들어왔어요. 안으로 들어와서, 어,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음, 비교적 다 건강한 모습이고요. 물 반응을 해서 조금 빵빵한 아이들도 있는 듯하고, 어, 약간의, 음, 물이 조금 부족하다 싶은 그런 아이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애플민트 참 예쁘죠. 애플민트도, 어, 이렇게, 어, 한 일주일 넘게 이렇게 밖에서, 어, 어, 있다가 이렇게 들어왔답니다. 아레나스, 아레나스 이렇게, 아우, 아레나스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렉서스, 레드노블, 아르페즈가, 아우, 세상에 여기 꽃대 좀 보세요. <laughs> 요렇게 또 슝슝 올라왔네요. 아이고야, 뿌리 활착하는데 신경을 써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이 와중에도 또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음, 아르페즈. 아우, 요 아이가 참 예쁘죠. 핑크로라. 아우, 정말 이 아이는 정말, 아우, 정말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아주 다복하고 군생으로다가 아주 예쁜, 음, 아이랍니다.
와, 여기 큐피트가, 아우, 꽃대 좀 보세요. 꽃망울을 이렇게 슝슝 아주 그냥 꽃대도 어쩜 이렇게 다복하게 올렸을까요? 와, 런윤이가 아주 굉장히 대빵 얼큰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아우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아우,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얘를 버렸으면 어쩌나 싶은 생각이 잠깐 드네요. 어우, 지금도 햇볕은 따가운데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어서 아주 다육이들이 좋아라 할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오, 물을 줬는데도 말랑말랑한데요. 어, 이렇게 하엽을 만들고 있네요. 여기 방울복랑. 음, 귀엽습니다. 통통하니. 어, 와인피치가 이렇게 놀놀하게 들은, 어, 색감을 올려주고요. 아우, 요 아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드는 아이가 별로 없죠. 어, 이렇게 지금 노랗게 색감을 올려준 와인피치. 어, 요 아이가 음, 코랄 퍼플, 코랄 퍼플이 이게 모래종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어, 꽃대 좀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코랄 퍼플, 아주 보라보라한 아이인데, 어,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음, 이도 식재해 준 지 꽤 오래 됐는데, 어, 이렇게 예쁘게, 어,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귀엽죠? 어, 예쁘고 건강하게 크는 게 아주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 키스미 합식한 아이. 멜로우 옐로우가 이렇게 잎장이 아주 연두연두한 게 참 예뻐지네요. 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 수연. 아우, 정말 건강해 보여요. 저쪽에, 아우, 여기 색감 좀 보세요. 정말 예쁘죠. 어, 비행기 소리가 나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최영옥 다육하우스 소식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아메치스가 이렇게 통통하고 예뻐졌네요.